그런 거 뭐 지금 지나와서 보니까 이제는 알 것 같다. 이제는 알 것 같다. 이제는 지나고 보니까 다 알 것 같다. 우리가 보수 안에 있으면서 뭔가 나도 어쩔 수 없는 가, 보수라는 가두리 양식장 안에 갇힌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나 깨달았어, 이번에. 확실하게. 저, 저기, 나는 정치를 잘 몰랐지만요. 어, 정치를 잘 몰랐지만 이번에 한동훈 덕분에 알게 됐어요. 알면서 아, 저 보수가 저렇게 썩었었구나 것도 알, 알게 됐고, 그러면서 내가 뭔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아, 그걸 한동훈이 깨우쳐줬어요. 한동훈이. 한동훈 대표가 깨우쳐줬어요. 이 년도 받아들이면서 서로 타협해서 어, 고쳐나갈 거 고쳐나가고, 저쪽에서 좋은 점은 받아들이고 이쪽에 잘못된 거는 음, 바꾸고, 그런 마인드잖아. 근데 쟤들은 싫은 거야. 바꾸기가 싫은 거야. 바꾸기가 싫은 거야. 계속 그 썩어 문드러져 있는 거 그대로 유지해서 가고 싶은 거예요. 젊은 꼰대들도 있잖아. 젊은 꼰대들. 정치판에. 그 젊은 꼰대들 있잖아요. 지들 말 잘 듣는 걔들한테 그런 정신을 계승시켜가지고 한동훈처럼 어? 변화와 쇄신을 추구하는 사람은 이제 이렇게 배척하는 거야. 수님 어서 오세요. 그 변화가 싫은 거야. 변화가 싫은 이유는 뭐다? 저 사람들이 변화가 싫은 이유가 딱 하나예요. 배지. 배지. 변화와 쇄신이 이루어진과 동시에 변화와 쇄신은 하면 뭐죠? 세대 교체가 있어야 되잖아. 변화와 쇄신은 곧 세대 교체니까. 세대 교체하면 자기들이 배지가 날아가거든. 딱 이유 하나 그거밖에 없어요. 저 사람들 이유 하나 그거예요. 단 하나. 나 확실하게 말씀드려요. 단 하나 배지. 요거 유지하고 싶어서 한동훈이 싫은 거야. 지들 배지 날아가겠거든. 구태 정치인들 아웃. 그러니까 국민들이 아웃 당할 놈 지들이 지금 본인 스스로 생각해도 지들이 아웃이거든. 유성경님 어서 오세요. 본인 스스로 그거 발악을 하는 거야. 아유, 이제 나도 물러날 때가 되긴 되는 것 같은데 계속 해먹고 싶은데 이걸 계속 해먹고 싶은데 한동훈이 들어오면 못 하거든. 위태롭거든. 그래서 싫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그쪽 세력과 손잡고 그쪽 세력이 한동훈을 배척하고 막 그러니까 한동훈을 배척하는 것들끼리 뭉쳐가지고 서로 서로 윈윈 하는 거죠. 그리고 윤석열도, 윤석열은 뭐다? 김건희 때문이고. 윤석열은 원래 그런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원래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대통령 되면서 점점 변하기 시작했어요. 점점. 처음에는 그게 아니었어. 저, 저 사람도. 처음에는 뭔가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 물론 그 보수 마인드도 아니고 뭔가 이도 저도 아니었어. 아니었는데 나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물든 거야. 물든 거야. 물들고 김건희. 김건희가 문제예요. 김건희가. 아유, 왜 이렇게 돌아갔노 이거. 김건희가 문제야. 윤, 한동훈한테 그 복수심, 뭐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간단한. 한동훈한테 복수심, 그거. 복수심. 온유월의 서리, 내가 계속 얘기했죠. 우리 김정자님께서 지어주신 온유월의 서리. 별명. 애칭이에요. 애칭. 온유월의 서리가 지금 여자들 온유월의 서리 무섭다 그러잖아요. 그거 하나 그냥 그 와이프 때문에 이 지경까지 온 거예요. 그냥. 뭐 나라 뭐 그런 거 아니야. 그 저 사람은 딱 그거 하나예요. 그리고 김건희 말 딱, 김건희 내 와이프를 그렇게 처음에 그래 얘기, 얘기했잖아. 네가 감히 형수한테 그래? 이랬잖아. 그렇게 시작된 거잖아.